안녕하세요. 위뱀프 잉글리시에서 진행하는 Grammar In Use 여든 네 번째 강의 Unit Number sixty-four, To Do and Preposition plus ing입니다. 오늘은 afraid, interested, 그리고 sorry 뒤에 to 부정사 패턴이 올 때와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패턴이 올 때 어떻게 다른지, 그 의미와 용례는 어떤 차이를 갖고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섹션에서 afraid to 부정사 패턴과 afraid of something 동명사 패턴에 대해 각각 설명하고 있는데요. I'm afraid to do something means I don't want to do it because it is dangerous or the result could be bad. I'm afraid to do something은 뭐뭐를 하고 싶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위험하거나 결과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I'm afraid of something happening means I'm afraid that something bad will happen. I'm afraid of something happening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날까봐 두렵다는 의미입니다. 간략하게 차이점을 설명하자면 afraid 뒤에 to 동사원형 패턴의 경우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결과가 두렵기 때문에 to 동사 행동을 하기가 두려운 것이고, afraid of doing something 패턴의 경우에는 동명사 행위 자체가 두렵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예문을 통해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This part of town is dangerous. 이 동네 이쪽은 위험해. People are afraid to walk here at night. 사람들이 밤에는 여기 돌아다니기 무서워해. 이 예문에서 사람들은 to walk, 걷는 행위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치안이 좋지 않은 동네이기 때문에 밤에 돌아다니다 좋지 않은 일을 겪을까봐 두려워하는 것이죠. 반면 The sidewalk was icy, so we walked very carefully. 인도가 미끄러웠어. 그래서 우린 조심히 걸었어. We were afraid of falling. 넘어지기 싫었거든. 해당 문맥에서는 of falling, 즉 넘어지는 행위 자체가 무섭고 싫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패턴의 차이가 느껴지실까요? A 섹션 마지막에 있는 예문을 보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요. I was afraid to go near the dog because I was afraid of being bitten. 난 그 개 근처에 가는 게 무서웠어. 왜냐하면 개한테 물리는 게 무서웠거든. 화자는 to go, 가는 행위 자체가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근처에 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좋지 않은 일, 즉 개한테 물리는 것, of being bitten이 무서운 것이죠. 추가로 예문을 하나 더 살펴보자면 I was afraid to speak before so many people because I was afraid of making mistakes. 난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두려웠어. 왜냐하면 실수하는 게 무서웠거든. 말하는 행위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말을 했을 때 실수를 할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에 각각 afraid to speak, afraid of making mistakes 라고 구분해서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 섹션에서 interested in 동명사, interested to 부정사 패턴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와 함께 쓰는 interested는 우리에게 익숙한 뭐뭐에 흥미가 있다, 관심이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I'm interested in doing something means I'm thinking of doing it. I would like to do it. I'm interested in doing something은 난 뭐뭐를 할지 말지 고민 중이고 그걸 하고 싶습니다. 즉, 기본적으로 무언가에 관심이 있고 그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는 일반적으로 interested in doing something을 사용합니다. Let me know if you're interested in joining the club. 네가 우리 동호회에 가입하고 싶은지 알려줘. I tried to sell my car, but nobody was interested in buying it. 난 내 차를 팔려고 애를 썼는데 아무도 이 차 사는 것엔 관심이 없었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반면 interested to do something은 조금 특정한 상황에서만 쓰이는데요. 어떠한 정보를 얻거나 알게 되는 것에 관심이 있는 문맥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I was interested to hear, see, know something. 뭐뭐를 듣거나 이해하거나 안다는 의미의 동사와 사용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Grammar in Use에 남아있는 동사뿐 아니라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는 learn, find out, figure out 등도 interested to 동사원형 패턴으로 자주 활용됩니다. 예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I'll ask Mike for his opinion. 마이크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려고. I would be interested to know what he thinks. 마이크 생각을 알고 싶거든. I was interested to hear that Tanya left her job. 난 타냐가 회사를 그만뒀다는 사실을 들었을 때 그 사실이 흥미롭다고 생각했어. 첫 번째 예문에서는 마이크의 생각이라는 정보를 알고 싶은 것이고, 두 번째 예문에서는 타냐가 회사를 그만뒀다는 정보를 알아서 흥미롭다는 거예요. 예문을 하나만 더 보면 I was interested to find out that he never wanted to take the offer. 난 걔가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싶어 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세 개의 예문 모두 interested to do 패턴은 정보, 소식, 사실 등을 알게 되는 것에 대해 관심과 흥미가 있다는 뉘앙스로 활용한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예문을 보면 interested to do 패턴의 한 가지 특징을 더 알 수 있는데요. 시제가 would be interested to do 혹은 과거형으로 was interested to do와 같이 활용된다는 겁니다. 의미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would와 사용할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의견을 내는 말투가 됩니다. B 섹션 마지막 부분을 보면 This structure is the same as surprised to, glad to, et cetera. 이 구조는 surprised to, glad to 등 Unit 육십삼 C 섹션에 나와 있는 다른 형용사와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Interested 외에 다른 감정 형용사를 사용하면 정보, 소식, 사실 등을 알게 되는 것에 대해 어떠한 감정을 느꼈다와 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I was surprised to hear that Tanya left her job. 난 타냐가 회사를 그만뒀다고 들었을 때 놀랐어. 혹은 I was sorry to hear that Tanya left her job. 난 타냐가 회사를 그만뒀다고 들었을 때 마음이 좋지 않았어. 와 같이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 두 개의 interested to do 예문도 다른 형용사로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C 섹션에서는 sorry for 동명사와 sorry to 부정사 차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행동에 대해 사과하는 것은 sorry for 동명사 패턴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건 동명사의 기본 의미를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요. 동명사는 과거지향적이기 때문에 과거에 내가 한 행동을 나타냅니다. 사과라는 것은 보통 과거에 있었던 일, 과거에 내가 한 행동에 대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명사와 더 잘 어울리는 것이죠. 그래서 I'm sorry for shouting at you yesterday. 어제 너한테 소리 지르고 화냈던 거 미안해. 와 같이 말해야 합니다. 만약 여기서 I'm sorry to 부정사 패턴을 쓴다면 말이 이상해집니다. Sorry to 부정사 패턴은 Unit 오십사에서 배웠던 regret to 부정사와 동일한 안타깝다라는 의미로 쓰기 때문입니다. I've enjoyed my stay here. I'll be sorry to leave. 나 여기 머무르는 동안 너무 좋았어요. 떠나게 되면 안타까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또한 sorry to 동사원형 패턴은 B 섹션에서 다룬 interested to 동사원형과 같이 어떠한 사실을 알게 되어 안타깝다, 슬프다와 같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we also say I'm sorry to to apologize at the time we do something. I'm sorry to를 사과를 하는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하는 순간에 하고 있는 행동에 대한 사과일 땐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부터 내가 잘못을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사과를 미리 하는 뉘앙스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I'm sorry to bother you, but I need to ask you a question. 귀찮게 해서 미안한데요. 제가 질문을 하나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질문을 하면서 당신을 귀찮게 할 것을 미리 사과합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sorry to 동사원형 패턴을 사과하는 의미로 사용할 경우에는 sorry to bother you 혹은 sorry to interrupt, 방해해서 죄송합니다와 같은 문맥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마지막 D 섹션에 있는 단어들은 사실 암기해야 하는 녀석들입니다. 어떤 동사는 뒤에 to 동사원형을 써야 하고 어떤 동사들은 전치사 플러스 동사 ing를 써야 한다는 건데요. 이런 것들은 패턴을 활용해서 내가 말함직한 문장들을 만들어보고 문장을 통째로 암기하고 입으로 뱉어보면서 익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o부정사 패턴과 전치사 플러스 동사 ing 패턴을 각각 하나씩 같이 만들어 보자면 He promised to get back here by seven. 걔는 일곱 시까지 돌아오겠다고 약속했어. I'll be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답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특히 look forward의 to는 to 부정사의 to가 아닌 전치사이니 꼭 동사 ing를 써주세요. 다른 녀석들도 꼭 문장으로 만들어 보시고 같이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클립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